제룡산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까지 잘 가다가 결국에는 십자도지 보합으로 마감이 됐습니다만은 재방송 꾸준히 시청해주신 분들은 지금 구간 크게 무섭지 않을 겁니다. 왜? 우리 노란색 화살표가 무슨 의미라고요? 제가 여러분들 지난주부터 이거 내려오는 내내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렸던 내용, 그리고 제가 지난주 내내 떨어지면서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파시려면은 어떻게 하셔라? 시세 끝났다? 아닙니다. 단기 추세가 끝난 거지. 조정 어디까지 이어진다? 바닥 어디서 나온다? 세력이 다시 타점 잡아주면, 다시 타점 잡아주면은 거기가 바닥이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타점이 나왔기 때문에, 그죠? 이게 제가 여러분들 아무 데서나 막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아니죠. 이게 누구 타점이라고요? 제룡산업의 주가 상승을 주도하고 있는 세력들이 들어온 매집한 흔적이다. 우리가 지나고 나면 다 할 수 있습니다. 결국에 노란색 화살표가 뭐다? 바닥이었다. 여러분 이 자리가 비싸 보이십니까? 사자마자 주가가 떨어져서 여기에서라도 잡았어야죠. 여기에서라도 잡으셨으면 10,000원짜리 드실 수 있었습니다. 이거 얼마였는데? 이 자리 비싸 보이십니까? 6,400원 밖에 안 합니다. 지금 얼마인데요? 9,800원입니다. 결국에 이 자리에서라도 뭐 여기서라도 바닥에서 잡았으면 thank you긴 하지만은 노란색 화살표 나올 때 그냥 잡기만 해도 들고만 있어도 수익 보는 자리가 바로 이 자리다. 왜? 이게 바로 세력이 매집으로 들어온 자리거든요. 그 자리가 바로 월요일 날에 나왔던 바로 이 타점이다. 지나고 나서 보니 정말로 바닥 맞지 않습니까? 바닥인지 아닌지 결국에 나오고 나서 올라가면은 거기가 바닥이었다는 거예요. 지금의 제룡산업 상승 추세 명확하게 이제 보이시죠? 상승 추세 이렇게 이어나가는 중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자리에 뭡니까? 올라가는 중입니다. 다만 어제도 말씀드렸고 우리가 올라갈 때마다 왜 자꾸 윗꼬리가 찍혀 눌린다? 아직 우리 이제 상승의 떡잎이 하나 돋아났을 뿐입니다. 올라가는 중이고요. 본격적인 대상승은 시작도 안 했습니다. 거래량만 봐도 지난번 우리 6월 달에 올라갔던 이 막대한 거래량에 비하면은 택도 없죠. 우리가 그냥 수학적으로만 생각을 해도 우리 지금 이 자리에서 11,000원 전고점을 넘어가려면요, 거래량은 이만큼을 잡아먹고 올라가야 돼요. 왜? 지금 아직도 10,000원 위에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 속된 말로 물려 계신 분들이 이렇게나 많이 계시니까 이분들 우리가 다 청산시켜드리고 올라가려면은요, 거래량이 이거 절반 정도 200만 주씩은 터져서 나와야 된다. 그거 생각하면 아직 거래량 택도 없이 부족합니다.
그래도 우리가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거, 바닥은 이미 나왔습니다. 지금 윗꼬리 달리는 이유 그러니까 뭐겠습니까? 왜 자꾸 갈만하면 왜 10,000원만 넘어가면 자꾸 찍어 눌릴까? 10,000원 위에서 손실 보고 계신 분들이 이제 자기들 본전가 오면은 팔고 나가시니까 이분들 다 팔고 나가라고 하십시오. 반면에 내가 지금 10,000원 위에서 물려 있는데 제 방송 들어오셨다? 잘 오셨습니다. 땡 잡으셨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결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상승 추세 올라가는 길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세력들이 작전해서 운전해서 올리고 있는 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얼마까지 올릴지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세력들도 패턴이 있어요. 얘네들 패턴은 뭐다? 매집 끝났습니다. 어디까지? 바닥 잡았네요. 검은색 선까지 올려놓는 게, 그죠? 바닥 잡았어요. 내려오면서 매집 다 끝났습니다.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결국에 검은색 선까지 올려놓는 게 얘네들의 패턴이다. 지금 자리 검은색 선 어디 있습니까? 내려와서 14,000원이에요. 제가 이 검은색 선 말씀드렸죠? 출렁출렁이면서 결국에 계속 올라가게 될 거라고. 당장은 내려가겠지만 요거 이제 금요일만 되면은 다시 17,000원 위로 올라갑니다. 그래도 일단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보수적으로 생각해도 14,000원은 가야 된다. 종가 얼마입니까? 9,800원 밖에 안 됩니다. 이 자리에서 상한가를 치고도 남을 만큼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 제가 어쩌다가 한두 번 얻어 걸린 걸로 얘기하는 게 아니죠. 이미 우리가 그동안 4월달, 6월달 매매하면서 한 번, 두 번, 세 번이나 봐왔던 세력들의 패턴입니다. 이제 네 번째 반복될 패턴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제룡산업의 상승을 이끌고 있는 주체가 3,000원짜리를 누가 9,800원, 10,000원까지 올려놨다? 세력이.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힌트가 있습니다. 지금 제룡산업 말고 다른 전선주들 걔네들 지금 다 부진하잖아요. 그 와중에 제룡산업 혼자 치고 나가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세력들이 운전을 해서 끌어올리기 때문에 다른 애들 뭐 대한전선이가 빠지든 대원전선이가 빠지든 우리랑 크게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왜? 우리는 작전주니까, 세력주니까. 여러분들 이게 작전주가 마냥 나쁜 거라고 생각하시는, 부정적으로 바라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분들이 왜 작전주를 싫어하시는지 아십니까? 그분들은 그 작전하는 세력들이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모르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알잖아요. 어디서 들어오고 어디서 팔고 나가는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결국에 파란색 화살표 나올 때까지 올라간다는 사실을 여러분들께서도 아실 겁니다. 파란색 화살표 나왔습니까? 안 나왔습니다. 세력들 목표가 검은색 선까지 갔습니까? 안 갔습니다. 이래보나 저래보나 제룡산업은 세력들 하는 짓거리 봐서는 지금 자리 싸다라는 겁니다. 이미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바닥은 타점은 이미 나왔습니다만은 지금 가격 내가 지금 제룡산업을 보유를 안 하고 있다 그러면은 지금이라도 사셔야 됩니다. 왜? 아직 싸니까요. 우리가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도 14,000원은 올라갈 자리인데 지금 9,800원이 비쌉니까? 물론 바닥 생각하면은 지난번 6월달 여기 바닥 생각하면은 많이 올라온 자리 맞고요. 여기 3,000원에 들고 계신 분은 지금 자리 엄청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 싼지 비싼지는 그러니까 판단하는 사람마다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분들은 지금 자리 비싸다 생각하실 거고 어떤 분들은 싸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저는 그래서 명확한 상대적이 아닌 절대적인 기준점을 제시해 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누구를 보고 판단하자? 세력들 하는 거 보고 판단하자. 그럼 어디가 비쌉니까? 최소한 목표가까지는 가야지 비싸다고 할 수 있다. 세력들이 팔고 나가면 거기는 비싼 정도가 아니라 그냥 매도 타점이다. 지금 그래서 쌉니까 비쌉니까? 싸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관점 명확히 잡고 저와 함께 수익 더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에 저 이거 제룡산업 방송 왜 찍습니까? 저 혼자 그냥 샀다 팔았다 해가지고 돈 벌면 되잖아요. 저 혼자 매매해서 제가 돈은 벌어도 제가 못 버는 게 있습니다. 유튜브는 못 벌어요. 왜? 제가 유튜브를 벌려면은요, 내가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돈을 벌어 가야 됩니다. 그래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가 바닥이다, 어디가 고점이다, 더 간다, 못 간다, 기다리세요. 그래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시고 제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이미 저희랑 같이 잡으신 분들은 벌써 조금이나마 수익 보고 계시겠죠. 지금 보시고 계신 수익 아무것도 아닙니다. 말씀드렸죠? 이거 상승의 떡잎에 불과하다고. 그래서 지금 자리 있잖아요. 제가 방송으로도 설명드릴 거지만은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올라가다가 세력이 팔잖아요. 그거 어떻게 해야 된다? 뒤도 돌아보지 말고 튀어야 된다. 우리가 만약에 내일 상한가를 찍었어요. 13,000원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세력이 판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뒤도 돌아보지 말고 튀십시오. 세력이 팔 때 같이 팔고 얘네들 다시 매집할 때 이때 같이 잡으시면 돼요. 세력들이 팔았다. 뒤도 돌아보지 말고 튀십시오. 이때 더 갈 줄 알고 안 판다? 결국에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납니다. 더 갈 줄 알고 안 판다? 그분들 다음날에 개파락 맞아가지고 다 손절하셨습니다. 파는 게 안전빵이에요. 요거 타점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바닥 나왔으니까 이제 매도 타점 신경 써야 될 때입니다. 타점 제가 공유해 드릴 테니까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010-6541-5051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연락처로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타점 제가 공유해 드릴 테니까 저희랑 같이 수익 더 보시고요. 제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당장의 타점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알려드리면 되는 건데 여러분들께서 이거 하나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룡산업 보시면은 올라가기 전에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을 미리 해놨다는 사실 말입니다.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한가? 어쩌다 한 번이 아니죠. 한 번, 두 번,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 바닥 나올 때마다 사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 세력들은요, 올라갈 거 뉴스를, 호재를 미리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보를 미리 알고 있는 것들이 세력이다. 이런 세력을 우리가 어떻게 상대해야 됩니까? 지금부터 그 얘기 드리겠습니다. 세력들의 수법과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가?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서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6541-5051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